유럽연합 벨기에 본부에서 EU 정상회의가 열렸습니다. 유럽 재무장에 대한 논의가 있었는데요. 8천억 유로 규모의 방위비를 조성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유럽 재무장 계획은 러시아의 향후 공격을 저지하고 미국에 대한 안보 의존도를 낮추기 위함인데요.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는 수년에 걸쳐 약 8,000억 유로에 달하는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각 회원국이 방위비 지출을 GDP의 1.5%씩 늘리는 방법으로 6,500억 유로를 만들고 나머지 1,500유로는 유럽연합 공동 예산을 통해 조성하겠다는 구상입니다. 한편 이번 유럽 재무장 계획이 발표되면서 유로 달러 환율은 지난 11월 이후 최고점까지 급등하기도 했는데요 국방비 확대가 경기 부양 효과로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린란드를 소유하겠다는 입장을 다시 한번 재확인했습니다. 만약 그린란드가 미국과의 합격을 원한다면 미국은 언제든 환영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지난 4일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 복귀 후 열린 첫 의회연설에서 국제안보와 세계안보를 위해 그린란드가 반드시 필요하다며 그린란드를 어떤 식으로든 가져오겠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린란드 시민들이 직접 미래를 결정할 수 있는 권리를 지지한다고 말하면서도 미국은 그린란드를 안전하고 부유하게 해줄 것이라고 강조했는데요. So have a message tonight for the incredible people of Greenland. We strongly support your right to determine your own future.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직후부터 그린란드에 대한 관심을 표출해 왔는데요. 그린란드에는 풍부한 광물 자원과 석유, 천연가스 등이 매장돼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그린란드 소유 발언에 그린란드 정부와 시민들은 걱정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덴마크 자치력인 그린란드를 미국의 영토로 편입시키겠다는 의사를 다시 한번 밝히면서 그린란드 총리는 크게 반발했습니다. 이날 무테에게 대 그린란드 총리는 페이스북 게시물을 통해. 우리는 미국인도 덴마크인도 되고 싶지 않다며 그린란드는 판매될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 그린란드 의원과 시민들도 반대의 뜻을 분명히 밝혔는데요. 그린란드는 매물로 나온 적이 없다며 트럼프 대통령을 비판했습니다. Greenland never has been for sale and never will be for sale and therefore I think it's very important to say that the future of Greenland is completely up to us. I don't think Trump is serious. Uh, not at all. Uh, he only wants to, uh, to be powerful and um, he uh, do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s. 한편, 이번 선거에서 그린란드의 독립 문제가 핵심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 세계 최대 모바일 기기 박람회에서 중국의 한 기술 기업이 세계에서 가장 얇은 스마트폰을 선보였습니다. 지난 3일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열린 2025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에서 최신 기술들이 쏟아진 가운데 단연 돋보인 것은 중국 기술기업 테크노가 만든 세계에서 가장 얇은 스마트폰, 스파크 슬림이었습니다. 스파크 슬림은 두께가 고작 5.75mm에 불과한데요. 현재로서는 컨셉 디자인일 뿐이지만, 스마트폰 업계에서는 이러한 구상을 통해 더욱 콤팩트하면서도 발전된 스마트폰이 출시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자사의 신제품 시리즈도 선보였는데요. Camon 40 Premier 5G stands out with its sleek design, very slim, with 7.7 .7 millimeters for only 193 grams. In comparison, as you can see on the slide, the iPhone 16 Pro Max is thicker at 8.25 mm and heavier at 227 grams. That's really amazing. It's really amazing, incredible. If I just compare it to the block, to the stone I have in my pocket, it's really a huge difference. Look at it; you can see also. Amazing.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월드투데이 전해드렸습니다.